청문 대상자가 바로 추미애 후보입니다.
네.
예, 준비되셨죠?
<clears throat> 네.
예, 질문하실 분 손 들어주세요. 예, 진작부터 손을 드신 김두관 후보께 먼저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
어, <clears throat> 추미애 후보님께 좀 질문을 드리겠는데요. 본인께서 이제 꿩 잡는 애가 되겠다고 이렇게 하셨는데 <laughs> 지금 국민들은 다 윤석열을 보고 매라고 합니다. 그럼 누가 꽁인 겁니까? 지금 저는 매 잡는다고 아주 바빠 죽겠습니다. 매일 싸우고 있어요. 추 후보 때문에 정치적 탄핵을 한다고 제가 아주 바쁩니다. 대통령께서 추미애 후보를 법무부 장관으로 보낼 때는 검찰개혁도 하고 윤석열도 잡으라고 보낸 건데 결국 징계도 못하고 대선 후보 일 위로 만들어버렸거든요. 전쟁터에 갈 때는 늠름한 장군으로 갔는데 돌아올 때는 패잔병으로 돌아온 거 아닙니까? 이 개월짜리 징계를 왜 했습니까?
네.
네, 답변해 주시죠.
네. 그 징계 의결서를 대통령께서 재가를 하신 거죠. 어, 그래서 이 개월짜리 징계를 왜 했습니까? 하는 것은 징계 의결서의 그 방대한 양을 한번 읽어보시면 아, 이런 그 윤석열 후보의 치명적인 해임에 상당하는 그런 잘못이 있구나 이해하실 것 같고요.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이미 공개돼 있으니까요. 그리고 어, 꿩 잡는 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서 이미 그 꿩은 어, 높이 날지도 못하고 멀리 가지도 못하고 뱅뱅 돌다가 결국은 손짓을 했던 국민의힘당에 아마 입당을 할 겁니다.